전기세폭탄. 이 순서 하나만 바꿔도 달라집니다.
이번 달 전기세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. 딱히 뭐 많이 쓴 것도 없는데 에어컨도 아끼고 제습기도 밤에만 돌렸거든요. 근데 이유가 있었더라고요.
가전제품을 켜는 순서, 그거 하나 때문이었습니다. 일. 냉장고 설정.
여름철 냉장고 강냉 모드로 계속 돌리고 있지 않으세요? 전 저도 모르게 그렇게 해놨다가 냉기가 새면서 전기를 잡아먹고 있었더라고요.
정답은 냉장 일 도, 냉동 마이너스 십팔 도. 이것만 바꿔도 전기세가 훅 내려가요. 이. 에어컨 사용 순서. 에어컨도 마찬가지예요. 처음부터 빵 켜는 거 말고 선풍기로 공기 순환 먼저, 그 다음 에어컨. 이 순서로 하면 훨씬 빨리 시원해지고 전기도 덜 들어요.
예전엔 에어컨만 믿고 냉방했는데 그게 제일 비효율적이었다는 거죠.
삼. 제습기 타이밍.
제습기는 어때요? 하루 종일 돌리진 않으세요?
습도 육십 퍼센트 넘을 때만 짧게 쓰는 게 진짜 정답입니다. 안 그러면 전기랑 공기 둘 다 답답해져요. 사. 대기전력 차단. 공유기, 셋톱박스, TV 꺼두는 것만으로도 누진세 구간 피할 수 있어요.
꺼놓으면 편하게 아낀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.
전기세는 덜 쓰는 게 아니라 언제 어떻게 쓰느냐가 전부입니다. 오늘부터 가전 순서만 바꿔보세요. 요금표 보고 깜짝 놀라실 거예요.